케이비에스 제주방송총국이 설 연휴를 맞아 여론조사를 통해 제주도민의 민심을 살펴봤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국정 운영에 대해선 부정평가가 높았고 오영훈 제주도지사와 김광수 교육감에 대해서는 긍정평가가 높았습니다. 안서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 운영을 잘하고 있는지 물었습니다. 절반 이상이 잘 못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긍정평가는 삼십오 점 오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매우 잘하고 있다는 십 퍼센트대에 그친 반면 매우 잘못하고 있다는 삼십 퍼센트가 넘었습니다. 지난해 오월 취임 당시 케이비에스 여론조사와 비교해 잘하고 있다는 소폭 감소했고 잘못하고 있다는 두 배 가까이 증가했습니다. 다만 지난해 구월 조사와 비교해서는 긍정평가가 늘었고 그만큼 부정평가는 줄었습니다. 연령대별로는 육십 대 이상을 제외한 전 연령에서 부정평가가 훨씬 높게 나타났고 특히 사십 대와 경영, 관리, 전문직 응답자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못한다고 답했습니다. 취임한 지 반년이 지난 오영훈 지사가 도정 운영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지도 물었습니다.
하루빨리 마무리하여 어, 이 문제에 대해서.
절반 이상이 잘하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잘 못하고 있다는 이십육 점 일 퍼센트였습니다. 잘 모르겠다는 응답이 십팔 점 사 퍼센트로 평가를 유보한 도민도 적지 않았습니다. 지난해 구월 추석 여론조사 결과와 비교하면 긍정과 부정평가 모두 나란히 소폭 늘었습니다. 긍정평가는 지역별로는 고르게, 연령별로는 사십 대에서 높았는데 소속 정당인 민주당뿐 아니라 국민의힘 지지층에서도 부정평가보다 긍정평가가 높게 나타났습니다. 부정평가는 삼십 대와 제주시 동지역, 자영업자의 비중이 컸는데 지난 추석 여론조사 때와 같은 결과입니다. 김광수 교육감이 교육행정 운영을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는지도 물었습니다. 절반 이상인 오십오 점 사 퍼센트가 잘하고 있다고 답했고 잘 못하고 있다는 십칠 퍼센트였습니다. 잘 모르겠다는 응답이 삼십 퍼센트에 육박해 새학기가 시작되는 시점인 만큼 아직은 지켜보자는 도민들이 많은 것으로 풀이됩니다. 지난 추석 여론조사와 비교하면 긍정평가는 늘고 부정평가는 소폭 줄었습니다. 긍정평가는 일 차 산업 종사자와 보수 성향에서 특히 높아 지난 조사 때와 같았고 부정평가는 삼십 대와 서비스, 판매, 영업직에서 응답률이 높았습니다. 이번 여론조사는 케이비에스 제주방송총국이 여론조사 전문기관 한국리서치에 의뢰해 십팔 일부터 이틀 동안 제주 지역 만 열여덟 살 이상 남녀 팔백 명을 대상으로 휴대전화로 시행했으며 응답률은 십칠 점 구 퍼센트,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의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오 퍼센트 포인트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안서연입니다.